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로보락 Flexi Pro 진공 물걸레 청소기가 42만 8천원에 강력한 흡입력과 깨끗한 물걸레질로 집안을 쾌적하게 만들어보세요. 로보락의 혁신적인 기술력으로 더욱 편리하고 완벽한 청소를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로보락 S8 Plus 로봇 청소기가 놀라운 할인가로 강력한 성능과 편리함을 갖춘 로봇 청소기를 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깨끗하고 쾌적한 집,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로보락 S9 MaxV Ultra 로봇 청소기, 혁신적인 기술로 집안 청소를 완벽하게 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편리한 직배수 스테이션으로 더욱 깨끗하고 스마트한 일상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로보락 H5 무선 핸디 스틱 청소기가 특별한 가격으로 준비되었어요. 세련된 베이지 블랙 디자인이 돋보이며 쾌적한 청소를 도와줄 거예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로보락 Qrevo Edge 로봇 청소기, 놀라운 21% 할인 혜택. 꼼꼼한 청소는 기본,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08만원대로 깨끗.